누가 봐도 포장 리본 같은. 아니야, 포장 리본 같은. 폴로폴로 거리안 차는 아 그래서 여기를 잘라버린 거야. 아니지, 차라리 어린. 어미... 아니지, 여기를 맞지? 잘라서 약간 고른 그런 느낌으로 만든 차라리 긴게 나지. 댕기의 느낌으로 만드는 거지, 댕기. 근데 누가 봐서 포장 여기만. <laughs> 그럼 뭐예요? 저기 포장 끈이 있겠냐고 르면 짜르면 알고 이렇게 좀잘라서 댕기의 느낌으로 가는 거예 그러니까 뒷배경이 빨간색같이. 어 뒷배경이 빨간색같이. 어 올리고. 아, 좀 이상한 느낌이 이렇게 하니까 올 말. 그래? 이러 이거지. 어나 가위 보여볼게. 가위 가위 싸겠어요. 계장은 저도 이런 거했보면 조용히 하세요. 자, 밑에 이 어 이쁘다. 아 이거 나은 걸로. 글로... 어, 훨씬 낫다. 글로... <laughs> 봐봐. 이, 이게...